충남도는 지난 2004년부터 도서 벽지 어린이들에게 도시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홍성 서부초등학교 어린이들이 충남도를 방문했습니다. 홍성 서부초등학교 5, 6학년 어린이 36명이 오늘 충남도청을 찾았습니다. 앞으로 2박 3일 동안 다양한 도시문화를 체험하게 될 학생들은 첫 일정으로 도청을 방문해 행정부지사와 대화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이어 도의회 본회의장을 둘러본 뒤 대전동물원으로 이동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원래 동물원을 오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오니까 정말 기뻐요.
벽지 어린이 도시문화 체험 행사는 도의 새마을운동 차원에서 지난 2004년부터 시작한 사업으로 도시와 농촌 사이의 유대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문화체험에 따른 학교와 학생들의 호응이 좋은 만큼 앞으로 점차 확대 추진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참가 학생들은 내일과 모레 이틀에 걸쳐 국립중앙과학관과 한밭야구장, 국립현충원 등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